지원금은 한 번 받고 끝인 건데 매달 안정적으로 받을 수 있는 건 없을까? 혹시 요즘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지원금은 잠깐 숨통을 틔워주긴 하지만 그게 계속 이어지진 않죠. 주민센터 창구에서 상담하면서 자주 이런 이야기를 나눕니다. 한 달만이라도 조금 더 여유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일하고 싶은데 나이 때문에 받아주는 데가 없어요. 오늘은 이 고민에 대한 답을 드리고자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동주민센터에서 14년째 근무하고 있는 시니어 일자리 담당 주무관 이정수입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정말 일을 하고 싶어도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요, 우리 시니어분들을 위해 정부에서 이번에 역대 최대 규모로 일자리를 만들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이 자리에서 제가 말씀드릴 건 단순한 알바 자리가 아닙니다. 정식으로 근로계약을 하고 매달 월급이 들어오는, 게다가 연금과도 연결될 수 있는 시니어 일자리 이야기입니다. 올해만 해도 무려 109만 8천 개의 자리가 만들어졌고 예산만 2조 1847억 원이 투입됐어요. 한 번만 잘 들어두시면 당장 다음 달부터 월급 통장에 돈이 꽂히는 방법을 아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지원금보다 훨씬 든든한 시니어 월급을 만드는 방법을 처음부터 끝까지 알려드릴 테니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사실 예전에는 60세가 넘으면 이제 쉬어야지 하는 분위기가 당연했죠. 하지만 요즘은 어떤가요? 물가가 매년 오르고 병원비와 생활비는 줄어들 기미가 없습니다. 게다가 자녀들 지원만 바라보기엔 서로 부담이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저희 주민센터 창구에서도 이런 현실을 많이 마주합니다. 어머님이 한숨을 쉬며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연금이 나오긴 하지만 한 달 생활비로는 턱없이 부족해요. 아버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덧붙이십니다. 그래서 알바라도 하려고 했는데 막상 나이 얘기하면 연락이 안 와요. 이게 바로 많은 시니어분들이 겪는 이중의 벽입니다. 첫째, 생활비 부담이라는 경제적 벽. 둘째, 나이로 인한 채용 기회의 벽. 그렇다고 해서 무작정 일자리를 구하기 시작하면 어떨까요? 몸에 무리가 가는 고된 일, 시급은 낮은 단기 일이거나 혹은 몇 달 만에 끝나는 계약까지. 이런 일자리는 오히려 건강과 마음을 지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영상에서 단순한 임시 방편이 아니라 안정적으로 오래 안전하게 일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정부에서 직접 예산을 투입해 만든 시니어 공공일자리입니다.
이건 일반 구인구직 사이트에서 찾는 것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채용부터 근무 환경, 근무 시간, 임금까지 시니어 친화적으로 설계돼 있어서 나이 걱정 없이 지원하실 수 있죠. 올해 시니어 일자리가 이렇게 크게 늘어난 건 단순히 예산이 많아져서가 아닙니다. 정부가 어르신 일자리를 복지 정책의 핵심 축으로 삼았기 때문이에요. 그 배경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우리나라 65세 이상 인구가 전체의 20%를 넘어서면서 초고령 사회로 접어들었다는 점. 둘째, 은퇴 후에도 건강하게 사회활동을 이어가고 싶은 어르신이 많아졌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올해 정부는 무려 2조 1847억 원을 투입해 작년보다 6만 8천 개나 더 많은 109만 8천 개의 시니어 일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이 숫자가 얼마나 큰지 감이 잘 안 오실 수 있는데요. 쉽게 말하면 우리나라 어르신 10명 중 2명은 정부 지원 일자리에 참여할 수 있는 규모입니다. 그럼 어떤 일자리가 있는지 궁금하시죠? 크게 나눠서 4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1. 공익형 환경정비, 안전지킴이, 공공시설 안내 같은 지역사회 공헌 중심 일자리. 근무 시간이 짧고 체력 부담이 적어 처음 참여하시는 분들께 특히 인기입니다. 2. 사회서비스형 복지시설 보조, 돌봄 서비스, 장애인 활동 지원 등 사람을 돕는 보람을 느낄 수 있고 일부는 자격증이나 경력으로 이어집니다. 3. 시장형 소규모 매장 운영, 특산품 판매, 공동작업장 참여 등 비교적 활동량이 많고 근무 시간과 형태가 다양합니다. 4. 취업 알선형 민간기업 취업 연계 지원. 주민센터 노인 일자리 센터가 중간에서 연결해 주어 경력 있는 시니어에게 적합합니다. 이 네 가지 유형을 이해해 두시면 앞으로 신청할 때 훨씬 유리합니다. 제가 현장에서 상담하다 보면 같은 시니어 일자리라도 사람마다 맞는 자리가 전혀 다르다는 걸 느낍니다. 그래서 오늘은 네 가지 유형별로 장단점과 실제 참여 사례를 함께 말씀드릴게요. 첫째, 공익형 일자리. 장점은 체력 부담이 적고 근무 시간이 하루 34시간 정도로 짧다는 점이에요. 특히 새벽이나 늦은 밤 근무가 거의 없어 생활 패턴을 유지하기 좋습니다. 단점이라면 월 급여가 상대적으로 낮은 편이라는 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72세 김영수 아버님은 매일 아침 9시부터 12시까지 동네 공원 환경정비 일을 하십니다.
오전만 일하고 오후엔 병원도 가고 손주도 봐줄 수 있어서 좋아요. 이렇게 만족도가 높으십니다. 둘째, 사회서비스형 일자리. 장점은 사람을 돕는 보람이 크고 자격증 취득이나 경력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다만 사람과의 접촉이 많기 때문에 대인관계에 부담이 있는 분들은 조금 힘들 수 있어요. 예를 들어 68세 박정자 어머님은 지역 아동센터에서 아이들 간식과 숙제를 챙기는 일을 하십니다. 아이들이 할머니하고 달려올 때 월급보다 더 큰 기쁨이 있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셋째, 시장형 일자리. 장점은 매출에 따라 추가 수입을 얻을 수 있고 근무 시간 선택의 폭이 넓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활동량이 많아 건강 상태를 고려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66세 이종훈 아버님은 동네 전통시장에서 지역 특산품 판매 부스를 운영하며 사람들 만나고 물건 팔고 소득이 오를 때 뿌듯함이 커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넷째, 취업 알선형 일자리. 장점은 민간기업에서 근무하게 되므로 월급과 복지가 상대적으로 좋을 수 있습니다. 단점은 기업의 채용 조건을 충족해야 하는 경우가 있다는 점이에요. 예를 들어 70세 최경자 어머님은 주민센터 연결로 경비원 일자리에 취업해 정년이 없는 곳이라 건강이 허락하는 한 계속 일할 수 있어 든든하다고 하십니다. 이렇게 각각의 장단점을 미리 알고 신청하시면 불필요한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습니다. 시니어 일자리를 신청하실 때 가장 중요한 건 내 상황과 건강, 생활 패턴에 맞는지를 먼저 따져보는 겁니다. 무작정 인기 있는 자리에 지원했다가 몇 주 만에 포기하시는 분들도 적지 않거든요. 제가 상담할 때 항상 드리는 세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첫째, 체력. 하루에 몇 시간 정도 무리 없이 일할 수 있나요? 둘째, 관심 분야. 사람을 직접 돕는 일을 좋아하시나요? 아니면 조용히 혼자 하는 일을 선호하시나요? 셋째, 이동거리. 집에서 가까운 곳이 좋은가요? 아니면 조금 멀어도 상관없나요? 이 세 가지만 먼저 정리해 두시면 신청할 때 훨씬 수월합니다. 그리고 올해부터는 기존 네 가지 유형 외에 특화형 시니어 일자리가 새로 생겼습니다. 그동안 이건 젊은 사람들만 하는 일 아니야? 하셨던 분야가 이제 어르신 맞춤형으로 문이 열렸어요. 예를 들어 디지털 서포터즈는 스마트폰과 키오스크 사용이 어려운 주민을 도와주는 역할로 간단한 교육만 받으신다면 누구나 가능합니다. 지역 문화해설사는 마을 역사나 관광지를 안내하는 일인데요. 말씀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께 특히 인기가 많습니다. 반려동물 케어 보조 업무는 산책, 간단 돌봄 지원하는 역할로 체력도 챙기고 반려동물 좋아하시는 분께 매우 적합한 일입니다.
이런 특화형 일자리는 업무 강도가 높지 않으면서도 사회와 더 가깝게 연결되는 기회를 만들어줍니다. 게다가 일부는 시간당 수당이 기존 공익형보다 조금 더 높게 책정돼 있습니다. 제가 현장에서 상담할 때 제일 많이 받는 질문이 있습니다. 이거 하면 한 달에 얼마나 벌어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많이 하시는 질문이 나이 많은데도 할 수 있나요? 입니다. 먼저 월급 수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시니어 공공일자리는 대부분 시간당 9,860원, 2025년 최저임금 이상이 적용됩니다. 공익형은 한 달에 약 27만원에서 33만원 정도, 사회서비스형은 50만원에서 70만원 정도, 시장형은 매출 성과에 따라 50만원 이상도 가능하고, 취업알선형은 민간기업에 취업하면 100만원에서 200만원 이상도 가능합니다. 다만 정부 지원 일자리는 대부분 부가소득 개념이어서 월급이 아주 크진 않지만 꾸준히 들어오는 안정성이 큰 장점입니다. 근무 조건을 살펴보면 주 이틀에서 5일 근무, 하루 3시간에서 6시간 정도 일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말이나 야간 근무는 거의 없고 연장이나 야근 수당은 해당되지 않지만 일부 사회서비스형이나 취업 알선형은 예외가 있습니다. 특히 시니어 일자리는 휴게 시간과 안전장비, 교육 지원이 잘 갖춰져 있어서 처음 일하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습니다. 지원 자격은 이렇습니다. 만 65세 이상 어르신이면 대부분 가능합니다. 일부 사회서비스형은 만 60세부터 신청하실 수 있고 기초연금 수급 여부와 상관없이 지원할 수 있습니다. 다만 한 사람이 동시에 2개 이상의 정부 일자리에 중복 참여하는 것은 안 됩니다. 예를 들어 72살 김순자 어머님은 기초연금 수급자이면서 공익형 일자리에 참여하고 계십니다. 연금이랑 합쳐서 한 달 생활비가 확실히 안정됐다고 말씀하시더군요. 다음으로는 이 일자리를 어떻게 신청하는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단계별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시니어 공공일자리는 크게 두 가지 방법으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거주지 관할 주민센터에 직접 방문하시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가까운 노인 일자리 수행기관, 예를 들어 노인복지관이나 시니어클럽에 가서 신청하는 방법입니다. 방문하실 때는 준비물을 꼭 챙겨가셔야 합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건 신분증입니다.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혹은 기간이 만료되지 않은 여권이면 됩니다.
그리고 본인 명의 통장 사본이 필요합니다. 급여를 받을 계좌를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일부 사회서비스형이나 취업 알선형 일자리의 경우에는 추가로 건강검진서나 관련 자격증 사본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이건 모집 공고를 확인하시거나 기관에 문의하시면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접수 시기는 언제일까요? 보통 매년 12월에서 1월 사이에 다음 해 상반기 모집이 시작됩니다. 하지만 연중에도 추가 모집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중도에 그만두시는 분이 생기면 그 자리를 메우기 위해 상반기, 하반기 모두 수시 채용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내년 모집할 때 신청해야지 하고 기다리기보다는 주민센터나 수행기관에 연락해서 현재 모집 중인 자리가 있는지 수시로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리하자면 신청은 주민센터나 노인일자리 수행기관에서 하고 준비물은 신분증과 통장 사본, 필요시 추가 서류를 챙기면 되고 모집 시기는 정기 모집과 수시 모집 두 가지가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신청을 마치면 이제부터는 기관에서 심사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먼저 서류 심사가 있습니다. 이때는 제출한 신분증, 통장 사본, 그리고 필요시 자격증이나 건강검진서 같은 추가 서류를 확인합니다. 서류에 누락된 부분이 있으면 연락이 오기도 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탈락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면접 또는 간단한 상담입니다. 여기서 너무 긴장하실 필요 없습니다. 대부분은 어떤 일을 하고 싶으신지, 하루에 몇 시간 정도 일할 수 있는지, 이동 거리는 어느 정도 가능한지 같은 간단한 질문을 합니다. 이 면접이 중요한 이유는 기관에서 어르신의 상황을 잘 파악해 가장 적합한 일자리를 배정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과정을 모두 거치면 최종 합격 여부를 문자나 전화로 알려드립니다. 합격 후에는 사전 교육을 받습니다. 안전수칙, 근무 요령, 서류 작성법 등을 배우게 되는데 보통 하루면 끝납니다. 교육이 끝나면 바로 근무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합격률을 높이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째, 신청서 작성할 때 모든 항목을 꼼꼼하게 채우는 겁니다. 빈칸이 많으면 성의 없어 보일 수 있습니다. 둘째, 상담이나 면접 때는 이 일에 꼭 참여하고 싶다는 의지를 표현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건강관리도 되고 지역사회에도 보탬이 되고 싶습니다. 같은 말이 좋습니다. 셋째, 원하는 일자리만 고집하기보다는 다양한 유형에 열려 있다는 태도를 보이는 겁니다. 기관에서는 유연하게 참여 가능한 분들을 더 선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세 가지만 기억하셔도 합격 가능성이 훨씬 높아집니다.
혹시 영상 보시면서 지금 생각나시는 분이 있으시거나 같이 하면 더 힘이 될 것 같은 분들께 영상 공유하셔서 함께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주민센터에서 근무하면서 만난 수많은 어르신들 중 특히 기억에 남는 분들이 있습니다. 먼저 72세 박성규 아버님 이야기입니다. 아버님은 몇 년 전까지 건강 문제로 집에만 계셨습니다. 그러다 아내분의 권유로 공익형 일자리에 참여하게 되셨죠. 동네 도서관에서 책 정리와 대출 안내를 맡았는데 매일 규칙적으로 움직이니 건강도 좋아지고 사람들하고 대화하니 마음도 밝아졌다면서 월급보다도 사회랑 연결된 게 더 소중하다고 하셨습니다. 다음은 69세 김미숙 어머님입니다. 어머님은 사회서비스형으로 어린이집 보조교사로 일하고 계십니다. 아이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간식 챙기고 간단한 교육도 돕습니다. 아이들이 할머니 하면서 안기는데 피곤했던 하루가 다 풀린다는 말이 참 인상 깊었습니다. 이렇게 시니어 일자리는 월급 외에도 숨은 혜택이 많습니다. 첫째, 건강이 좋아집니다. 집에만 계실 때보다 몸을 쓰고 규칙적으로 생활하면서 체력과 면역력이 향상됩니다. 둘째, 새로운 인간관계를 만듭니다. 같이 일하는 동료, 주민, 그리고 일터에서 만나는 다양한 사람들과 교류하게 됩니다. 셋째, 자신감이 생깁니다. 내가 아직도 사회에 필요하다는 마음이 생활에 활력을 불어넣어 줍니다. 이건 제가 수많은 상담을 하면서 직접 느낀 부분입니다. 처음엔 조금이라도 벌자 하는 마음으로 시작하지만 결국엔 돈보다 더 값진 것을 얻어가십니다. 시니어 일자리에 참여하실 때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잘 모르고 신청했다가 중간에 그만두시거나 탈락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먼저 근무 태도입니다. 시니어 일자리는 정부가 예산을 투입해서 운영하는 만큼 근무 시간과 규칙을 지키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무단 결근이 잦거나 지각이 계속되면 계약이 해지될 수 있습니다. 또한 배정된 업무 외에 개인적인 일로 자리를 비우는 것도 제한됩니다. 다음은 건강관리입니다. 처음 신청하실 때는 괜찮았더라도 근무 중에 건강에 문제가 생기면 업무를 이어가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근무 일수와 시간을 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신청 제한 조건도 있습니다. 한 사람이 동시에 2개 이상의 정부 지원 일자리에 참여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노인 일자리 사업에 참여하면서 또 다른 정부 지원 일자리까지 겸하는 건 안 됩니다.
또한 일부 일자리는 기초연금 외에 소득 수준을 따지는 경우가 있어서 월 소득이 기준을 초과하면 참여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중도 포기 시 불이익이 있을 수 있습니다. 갑작스럽게 그만두면 다음 모집에서 참여가 제한되거나 기관에서 우선순위에서 밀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작 전에 반드시 내가 이 기간 동안 꾸준히 할 수 있는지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정리하자면 시니어 일자리는 단순히 자리만 채우는 것이 아니라 책임감 있게 참여할 수 있는 분들에게 더 많은 기회를 준다는 점, 이걸 꼭 기억해 주세요. 시니어 일자리를 통해 받는 월급, 그 자체로도 생활에 큰 도움이 되지만 이 월급을 조금만 잘 활용하면 더 큰 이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먼저 부가 수익을 만드는 방법입니다. 시니어 일자리에서 받은 월급 일부를 적금이나 정기예금에 넣어두는 겁니다. 은행마다 시니어 전용 우대금리를 주는 상품이 있어서 기본 금리보다 0.5%에서 1% 이상 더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매달 30만원씩 1년 동안 모으면 이자는 적어도 몇만 원 더 붙게 됩니다. 그렇게 쌓인 돈은 갑작스러운 의료비나 여행 경비로 사용할 수 있죠. 두 번째는 연금과의 연결입니다. 일부 시니어 일자리는 국민연금 가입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월 소득이 일정 수준 이상이어야 하지만 근로 형태에 따라 보험료의 절반을 정부가 지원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은퇴 후 받는 연금액을 조금이라도 더 늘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세금 혜택입니다. 시니어 일자리의 월급은 대부분 소득세가 거의 없거나 연말정산에서 일부 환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기초연금이나 각종 복지 혜택과 중복해서 받을 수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세금 때문에 손해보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제가 만난 한 어르신은 시니어 일자리 월급 30만 원을 전부 시니어 우대 정기예금에 넣고 1년 뒤 만기금과 이자로 손주 대학 등록금을 보태셨습니다. 일해서 번 돈을 이렇게 보람되게 쓰니 두 배로 기쁘다는 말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이렇게 시니어 일자리는 단순히 당장 생활비를 위한 것이 아니라 미래를 위한 작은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상담하면서 정말 많이 받는 질문들을 모아봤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같은 궁금증을 가지고 계실 것 같아서 몇 가지 질문을 추려봤는데요. 첫 번째 질문. 시니어 일자리 월급 받으면 기초연금이 줄어드나요? 대부분의 경우 기초연금에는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시니어 일자리 월급은 소득으로 잡히더라도 연간 소득 금액이 기초연금 감액 기준을 넘지 않기 때문입니다. 다만 고소득 일자리나 민간기업 취업의 경우는 확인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질문. 건강이 좀 안 좋은데 그래도 신청할 수 있나요? 가능합니다. 특히 공익형이나 사회서비스형 중에는 체력 부담이 적은 자리가 많습니다. 다만 의료진이 장시간 근무를 권하지 않는 경우는 근무 시간과 형태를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질문. 일자리를 하다가 중간에 포기하면 다시 신청할 수 있나요? 가능하긴 하지만 다음 모집에서 우선순위가 밀릴 수 있습니다. 기관에 따라 최소 6개월에서 1년 정도 대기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번째 질문. 나이 제한이 있나요? 공익형은 보통 만 65세 이상부터 가능하고 사회서비스형이나 취업 알선형은 만 60세 이상이면 가능합니다. 상한 나이는 따로 없지만 건강과 근무 가능 여부를 확인합니다. 다섯 번째 질문. 중복 참여가 안 된다고 하셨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경우인가요? 예를 들어 시니어 공익형 일자리와 경로당 관리 일자리를 동시에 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정부 예산이 투입되는 일자리는 한 사람에게 하나만 배정됩니다. 이렇게 자주 나오는 질문에 대한 답을 미리 알고 계시면 신청할 때 훨씬 수월하고 불필요한 불이익을 피할 수 있습니다. 혹시 이런 생각하고 계신가요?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았을까? 내가 할 수 있을까? 제가 현장에서 수없이 본 결과 정답은 한 가지입니다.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시니어 일자리는 나이를 이유로 문을 닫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이와 경험이 큰 장점이 되는 곳입니다. 아이들을 돌보는 일, 마을을 지키는 일, 또는 주민을 돕는 일처럼 젊은 사람보다 우리 어르신들이 필요하고 더 잘하실 수 있는 일이 정말 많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지원금보다 더 든든한 매달 꼬박꼬박 들어오는 시니어 월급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혹시 들으시면서 이건 내 얘기네 하고 느끼셨다면 그건 이미 절반은 시작하신 겁니다. 시니어 일자리는 단순한 돈벌이가 아니라 여러분의 하루를 바꾸고 건강과 마음을 채우는 기회입니다. 저도 주민센터에서 여러분과 함께 그 길을 걸어가고 싶습니다. 혹시라도 신청 절차나 자격 조건이 헷갈리신다면 주민센터나 노인일자리 수행기관에 문의하시면 친절히 안내해 주실 겁니다. 그리고 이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여러분께 꼭 필요한 시니어 일자리, 지원금, 복지 정보들을 가장 쉽고 정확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응원이 앞으로 더 많은 어르신들께 필요한 정보를 전해드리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내일이 더 든든해지기를 바랍니다.